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워 말라. 부제는 도우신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주님 사랑 안에서 축복받고 강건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면서 칭찬과 명성을 얻는 사람입니다. 또한 더불어 부귀와 장수까지 얻은 자일 것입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서 불행하, 불행해하고 불평하는 사람일 것이죠. 어떤 자는 할 일이 없어서 자신의 무가치함에 슬퍼하는 자도 있고요. 또 자신을 필요로 하는 것, 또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기쁘게 한다면 어떤 사람은 최고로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살다 보면 어찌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생각하여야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약 팔십여 년부터 이십여 년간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시죠. 인생 가운데 힘든 시기가 여러분 모두 중에 모두에게도 아마 아무리 없다고 해도 한두 번은 다 있었을 겁니다. 어, 사망의 위기가, 즉 죽음의 공포가 있었을 수도 있고, 사고를 당할 위기가 있었을 수도 있고, 그런저런 또 이런저런 예, 인생 고락간의 일들이 스쳐 지나갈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통과하셨습니까? 어떤 분은 하나님을 붙잡았을 것이고, 어떤 분은 슬퍼하며 통과했을 수 있겠습니다. 저 역시 그런 시기가 있었죠. 제가 인생을 돌아보면 여러분 어르신들에 비해서 뭐 반 정도밖에 안 살았지만은 돌아보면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됩니다. 크게. 예, 큰 거를 크게 두 개 뭐냐? 뭐 여러분 보기엔 대단한 게 아니에요. 예, 그러나 제가 기준에는 그래요. 저는 이제 예, 농촌 지역에서 태어나 살다 보니까 도회지, 즉 도시를 가본 적도 없지요. 근데 이제 대학 다닐 때 이제 가본 게 다인데, 이제 제가 가, 가장 가기 싫었던 곳은 어딜까요? 저 역시 군대였어요. 그래서 저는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예, 구-, 기도를 했어요. 제가 가야 할 곳에 잘 배치받고 갈 수 있도록 기도를 했습니다만은, 예, 전혀 상관없이 저는 예, 제가 가는 시기를 제가 정한 게 아니고 나라에서 정해버렸어요. 제가 나쁜 짓을 많이 했다 이런 생각해서 나라에서는 저를 잡아갔죠. 제가 기말고사 십이월 며칠까지 칠 일인가 육 일까지 쳤는 것 같은데 십일 일 날 입대했어요. 통지 뭐 온지도 몰라요. 저는 무조건 어이구 날짜가 나왔네 이것도 아니고 그 기말고사 끝나는 날 너 군대 가로 영장 나왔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부랴부랴. 예, 그때 사모님이랑 사귀고 있었는데도 말도 못하고 그때 나 내일 군대 간다 이런 식이 된 거죠. <laughs> 참, 예, 가기 싫었, 싫었겠지, 그죠? <laughs> 정말 가기 싫었어요. 예, 그것도 어쩌다 보니 그것도 어디냐? 강원도 화천 예비사단인데, 아, 그때는 눈이 진짜 많이 와가지고 차가 그 부대까지 안 들어가는 거예요. 더 그, 안 그래도 서러운데 <laughs> 그래서 걸어서 한 일 킬로미터를 걸어서 들어갔습니다. 아, 그러니까 더 그렇다. 눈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laughs> 이만큼씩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시기 저는 그러면서 고통 중에 있는데 화장실에 갔어요. 군대 화장실에. 근데 화장실 벽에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이것도 지나가리라 <laughs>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이야, 이런 멋진 말을 화장실 벽에 누가 써놨노? 대단하다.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아, 이런 것, 이것도 지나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언제 좋은 시기는 다 지나가요. 알고 보니까, 예, 이런 말을 누가 했느냐 알고 보니까 유명한, 예, 서방 세계에 예, 유명한 왕이 하나 있었어요. 알렉산더 대왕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동방을 정복하고 위해서 아, 헬레니즘 문화를 전파하기 위해 가는데 동방을 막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삼십 대에 어, 막 동방 서방을 통일한 대단하십니다. 막 이렇게 치켜 세우니까 이봐, 그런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겸손을 뜨십니까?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이것도 지나가. 나의 이 잘남도 금방 지나가. 이렇게 된 거예요. 결국 곧 그것이 예, 지나가게 되는 거죠, 실제로. 왜? 그 인도를 정복을 하다가 병이 생겨요. 그래서 삼십 대 요절을 합니다. 참 안타깝게. 삼십 대면 진짜 꽃다운 나이잖아요. 그죠? 세계를 통일했다고 하는 사람인데 우리나라 같으면 징기스칸 정도는 알잖아요. 징기스칸. 징, 징, 징기스칸 이런 노래가 있었는데 기억 안 납니까? <laughs> 그런 징기스칸 같은 사람이 동서방 저쪽에는 알렉산더 대왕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사람이 아, 내가 잘 나가는 것도 금방 지나가고 내가 슬펐던 것도 금방 지나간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저도 그 역시 저, 저도 그때부터 이제 이것도 곧 지나갈 거야 라는 머리를 내 자신이 세뇌시켰어요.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그래서 통과를 했지요. 삼 년을 견딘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분이 있었어요. 제가 재밌는 얘기해야 여러분이 눈을 둥글게 뜨시고 보시기 때문에. <laughs> 뭐냐, 아, 저는 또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제가 전에 말했잖아요. 운전면허를 무려 삼십 번이나 떨어진 사람이 제가.
바보죠, 한마디로. 수족이 같이 안 놀아요. 분명히 이렇게 하면 돼야, 이렇게 이렇게 돌려갖고 합격해야 되는데 안 되는 거야. <laughs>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걸 떨어져가지고 다시 그 표를 붙이는데 표를 붙일 때 가서 한 장을 개비를 다 하고 <laughs> 또 다시 가더라고. 갈 때마다 아이고 우리 사모가 뭐라 하겠는데 이 바보 복직을 하지 않을까. 그래가 나중에 말도 안 하고 살짝 시험 치러 가네 또 떨어져 또 떨어져. 이야, 정말 휘황찬란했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어느 날 희망을 가졌어요. 아, 이것도 지나갈 건데. 뭐라고 생각했냐면, 야, 이것도 지나갈 거야. 좀 지나면 내가 운전면허 따갖고 잘 운전하고 다닐 때가 분명히 있을 거야. 상상을 그래 하기로 했어요. 그러고 나서 딱 한 치니까 바로 붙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야, 삼십 몇 번 떨어지 보니까요, 정말 어디 말도 못해요. <laughs> 진짜 말도 떨었어요. 그때는 운전면허 그 가격이 만 원 정도, 만 원 정도 했거든요. 만 원 조금 안팎 안 될 때가 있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종이가 넘어가니까 만 원 좀 넘더라고요. 지금은 좀 더 훨씬 비쌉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제가 사고로 내고 부딪힌 내 사고는 한 건도 없었어요. 지금 십오 년 개비했으니까 이천사 년이니까 십육 년, 십칠 년째인데 한 건의 사고도 제가 낸 건 없다는 거예요. 와, 하나님 은혜죠. 너무 많은 <laughs> 시행착오를 거쳐서 운전면허를 따다 보니까 이제 그런 조심성이 생기는 거죠. 아, 이럴 때, 이럴 때. 그래도 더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운전은 자만하는 순간 사고가 와요. 어쨌든 힘든 시기에 저는 그랬어요. 왜냐? 그래, 왜 그랬는지 저는 모르는데 갑자기 어느 날 운전면허를 따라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유를 나중에 저는 알게 됐죠. 왜냐하면 갑자기 하나님이 제가 직장 다니는 걸 회의를 들고 해요. 회의가 뭐냐면 왜 내가 직장생활 하나 이거 회의를 들게 해요. 허무하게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길에서 선배님을 만나게 돼요. 길에서. 아무개야! <laughs> 어, 선배님 여기서 웬일입니까? 대구에서 만나야 될 사람이 여기서 서울에서 한복판에서 만나네요. 너 지금 뭐하고 있노? 예, 제가 직장 다니고 있는데. 네 그럼 되노? 대학교 때 네가 하나님 앞에 다시 예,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일한다 하지 않았느냐? 그래가지고 그때서야 머리를 꽝 맞은 듯한 그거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한테 약속을 했더니 잊어버렸다. 그리고 신학교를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했지만 일단 원서를 내고 갔, 내니까 합격이 되더라고요. 무조건. 그래서 갔어요. 가려는데 처음에는 모르니까 전철을 세 번이나 갈아타고 갔어요. 저희는 신림동인데 그는 거기는 신설동이에요.
이 호선, 사 호선, 그 다음에 또 일 호선 이렇게 타야 되거든요. 제가 이 호선까지 가는데도 거리가 제법 멀어요. 야, 도저히 못 땡기겠다. 그럴, 그럴 그거예요. 근데 운전면허를 그 전해 몇 달 전에 땄잖아요. <laughs> 하나님이 희한하게 그 준비하신 거예요. 그걸 알고 보니까. 몇 삼십 번을 누가 도전하겠습니까? 한 해에. 여러분 한 해에 삼십 번 도전하겠어요? 도전 못해요. 매주 냈다는 거예요. 매주 알고 보면 매주. 하나님은 준비하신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신학교를 그, 그 직장 다니면서 밤에 운전해가지고 사십 분, 오십 분. 운전해서도 사십, 오십 분 걸리니까 서울은 정말 복잡하고 차가 많거든요. 그걸 전철 타고 다니면서 생쇼하면 얼마나 더 힘들겠는가. 하나님 시간을 줄여준다고 그런 일을 하셨다 하는 걸 나중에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힘든 시기를 그때 당시는 보니까 끊은, 끊임없는 터널을 통과하는 것 같았어요. 암울하고 답답한 시기였죠. 영원할 것만 같은 두려움도 때로는 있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시기는 잠시일지 모르지만 그 시기를 겪는 사람은 아주 고통이 심하지요. 또 지나고 보면 학창시절 혹은 십 대, 이십 대, 사십 대, 삼십 대, 오십 대, 칠십 대 엊그제 지난 잠시처럼 지나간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잠시라는 것을 살기 위해 현재를 고민하며 처절하게 때로는 참으며 눈물 흘리며 고통을 감내하며 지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앞길이 막막한 사람에게 주님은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해 도와주겠다 하십니다. 도우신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여러분 삶 가운데 들어오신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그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오셔서 아무개야 문 좀 열거라 하면 그냥 아멘 하고 문만 열면 돼요. 그러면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말씀하는데 볼까요? 내가 너와 함께 도와주겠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앞길이 염려되고 불안한 자 또 이렇게 말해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라고 했어요. 됨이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말씀입니까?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준다고 하는 것이죠. 아이고 목사님이 하나님만 되면 되지 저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의 하나님이 돼야 돼요. 따라해보세요. 나의 하나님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성경에는 여러분을 성경에 쓴 사람 어떤 야곱이라는 사람 버러지 같은 야곱아, 즉 지렁이라는 뜻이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야곱아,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가에 대한 걸 나오죠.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겠도록 인정하는 거예요. 오전의 말씀처럼 하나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뭐가 필요했어요? 겸손함이에요. 내가 하나님 은혜를 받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필요 없어. <laughs> 이런 게 아니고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I need you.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말하고 있어요. 너를 굳세게 하고 참으로 너를 도와주겠다라고 하고 있죠. 외롭고 쓸쓸하고 슬픔에 빠진 사람, 아무도 세상에 내 편은 없고 나만 혼자 남았다고 생각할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너에게, 즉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정말로 친한 사람이거나 어떤 사람에게 위로가 되고 싶을 때 어떨까요? 손 줘봐. 손 하나 잡고 나 내가 너의 힘이 되어줄게. 응? 뭐 이럴, 이럴 때 마음이 좀 전달됩니까? 안 됩니까? 아, 정말 마음이 네가 뭐라 해도 나는 끔찍 안 한다 <laughs> 이런 사람도 손잡고 정말 진심을 통하게 내가 네 편이 되어줄구만, 응? 힘내라 이럴 때 정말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마음이 엉어리진 게 봄눈 녹듯이 싹 녹아내리는 그런 거예요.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의 오른손을 붙들고 도와주겠다 말씀하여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암송해야 돼요. 따라해 봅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참으로 나의 오른손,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너를 붙들리라. 예, 아멘. 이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오늘 참 정확하게 말하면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뭐가 부족해서 우리 버러지 같은 우리 보고 벌레 같은 우리 보고 막 호소하면서 내가 널 붙들어줄게. 제발 좀 날 좀 봐줘. 이 뜻이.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호소하고 울부짖는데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그런데도 사람들은 외면해요. 등, 등을 돌려요. 이렇게 내가 널 붙들어줄게 도와줄게 손 좀 내밀어봐 하는데도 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답답하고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그러면서 주님은 이런 말씀하셔요. 힘들 때 도와준다는 약속을 하시는데 어떻게 도와주는지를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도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다투는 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게 하겠다. 만약 우리랑 어떤 문제가 생겨서 다투라고 막 또 찾아왔어. 그런데 그 사람이 뭘 말하는 건데 아무것도 아니게 돼. Nothing 이라고 돼 있어요. 그 사람이 말하는 건 아무 필요가 없는 게 돼버린다는 뜻이. 또 뭐라고 하느냐면 우리와 싸우던 자들을 다시 만나지 않게. 뭐 무슨 말일까요? 조금 말씀이 그시기 한데 그 사람을 제거한다는 뜻이에요. 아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편이 되어주시니까 우리를 다투고 오던 자들이 그 중간에 사라져버려요. 뭐 문제가 해결돼서 갔던지 어쨌든 간에 우리 앞에 나타나지가 않는데요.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를 치던 자들이, 치는 게 뭡니까? 때리는 자들이죠. 때리는 자들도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게 해주시겠다. 또 노하던 자, 우리를 향하여 화를 내려던 자들 있잖아요. 격노하고 이런 사람들이 수치와 욕을 당해요. 오히려 화내던 자들이 아, 자기가 잘못해서 부끄러움을 느끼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까? 도우신 하나님 우리 편입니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누가 감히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결론입니다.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달아도 돌아간다는 예, 말이 있어요. 참 진짜로 그런가 싶어서 제가 국방부 시계를 거꾸로 매달아 봤어요. 정말로. 군대 있을 때. 여러분 저 시계 거꾸로 매달면 돌아갈까요? 안 돌아갈까요? 저 뒤에 있잖아요. 시계 큰 거. 어? 돌아갑니다. <laughs> 돌아가요. 아무리 어려운 시기라도 그 시절은 지나간다는 뜻이에요. 어려움, 고난, 슬픔, 고통 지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때 교만하지 않는 자는, 받아들이는 자는, 감내하는 자는 하나님의 인내의 열매를 다 먹게 해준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로 혼자 내버려 두거나 혼자 있게 안 하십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함께 해주신다 했어요. 어제 말씀 함께 한다는 뜻이 뭐였더라? 뭐였어요? 함께 걸어간다. 손잡고 같이 탁 산보하듯이 걸어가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시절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그 약속은 진실합니다. 몇 번이나 그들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아멘. 내가 너를 도우리라 말씀하셨어요. 고통의 순간은, 고난은 잠시입니다. 곧 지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아픈 거 잠자면 그래도 잊어지지요. 잠을 못 잘 수도 있어요. 하도 그게 아파서. 그렇지만 또 잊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 예전에 예전에 여러분들 혼자 계신 분들이 많은데 예전에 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또 혹은 자식을 먼저 보내고 혹은 또 뭔 일이 있어서 친척들을 먼저 보냈을 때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또 지나가니까 저도 벌써 부친을 먼저 보낸 지 이 년 됐는데 시간이 금방 지나가잖아요.
고난의 순간은 지나갑니다. 또 지나갈 거예요. 주님은 여러분을 절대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으십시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참으로 도우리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 여러분과 평생토록 평생 동안 동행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이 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